오늘 하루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괴로움, 슬픔, 지침, 그 모든 감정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과 함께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그러나 괴로움은 끝날 수 있다. 사성제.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느끼는 이 괴로움도 당신의 내면에서 자비와 지혜를 피워낼 수 있는 소중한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이 괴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간다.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고요하게, 부드럽게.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법구경. 당신이 지금 느끼는 괴로움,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마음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잠시 탁해졌더라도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한 빛으로 감싸봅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괜찮다. 그렇게 속삭이며 잠에 들 준비를 합니다.
집착이 없으면 괴로움도 없다. 열반경. 우리가 힘든 이유는 무언가를 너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기대, 결과, 후회. 놓아주지 못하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아주는 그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놓아주어도 괜찮은 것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늘로 부드럽게 날려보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 자타카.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때로는 흔들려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존귀합니다. 자신을 책망하지 마세요. 실수도 괜찮고 눈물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먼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봅니다. 괜찮아. 너 참 잘하고 있어. 이 말을 들으며 마음이 조금씩 이완됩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괴로움 뒤에는 평화가 온다. 법구경. 삶의 모든 순간은 변화합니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어둠이 깊어 보여도 곧 빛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회복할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고요하게 내쉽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잠에 듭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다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잘 마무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밤이 고요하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의 마음에 햇살이 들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숨, 따뜻한 빛, 그리고 조용한 사랑 속에서 편안히 잠드세요. 나무 아미타불. 오늘 하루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괴로움, 슬픔, 지침, 그 모든 감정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과 함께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그러나 괴로움은 끝날 수 있다. 사성제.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느끼는 이 괴로움도 당신의 내면에서 자비와 지혜를 피워낼 수 있는 소중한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이 괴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간다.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고요하게, 부드럽게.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법구경.
당신이 지금 느끼는 괴로움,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마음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잠시 탁해졌더라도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한 빛으로 감싸봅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괜찮다. 그렇게 속삭이며 잠에 들 준비를 합니다. 집착이 없으면 괴로움도 없다. 열반경. 우리가 힘든 이유는 무언가를 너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기대, 결과, 후회. 놓아주지 못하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아주는 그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놓아주어도 괜찮은 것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늘로 부드럽게 날려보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 자타카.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때로는 흔들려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존귀합니다. 자신을 책망하지 마세요. 실수도 괜찮고 눈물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먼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봅니다. 괜찮아. 너 참 잘하고 있어. 이 말을 들으며 마음이 조금씩 이완됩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괴로움 뒤에는 평화가 온다. 법구경.
삶의 모든 순간은 변화합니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어둠이 깊어 보여도 곧 빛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회복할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고요하게 내쉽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잠에 듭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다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잘 마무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밤이 고요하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의 마음에 햇살이 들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숨, 따뜻한 빛, 그리고 조용한 사랑 속에서 편안히 잠드세요. 나무 아미타불. 오늘 하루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괴로움, 슬픔, 지침, 그 모든 감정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과 함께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그러나 괴로움은 끝날 수 있다. 사성제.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느끼는 이 괴로움도 당신의 내면에서 자비와 지혜를 피워낼 수 있는 소중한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이 괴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간다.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고요하게, 부드럽게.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법구경. 당신이 지금 느끼는 괴로움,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마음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잠시 탁해졌더라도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한 빛으로 감싸봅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괜찮다. 그렇게 속삭이며 잠에 들 준비를 합니다. 집착이 없으면 괴로움도 없다. 열반경. 우리가 힘든 이유는 무언가를 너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기대, 결과, 후회. 놓아주지 못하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아주는 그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놓아주어도 괜찮은 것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늘로 부드럽게 날려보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 자타카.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때로는 흔들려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존귀합니다.
자신을 책망하지 마세요. 실수도 괜찮고 눈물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먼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봅니다. 괜찮아. 너 참 잘하고 있어. 이 말을 들으며 마음이 조금씩 이완됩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괴로움 뒤에는 평화가 온다. 법구경. 삶의 모든 순간은 변화합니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어둠이 깊어 보여도 곧 빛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회복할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고요하게 내쉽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잠에 듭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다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잘 마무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밤이 고요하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의 마음에 햇살이 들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숨, 따뜻한 빛, 그리고 조용한 사랑 속에서 편안히 잠드세요. 나무 아미타불. 오늘 하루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괴로움, 슬픔, 지침, 그 모든 감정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저 마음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과 함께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그러나 괴로움은 끝날 수 있다. 사성제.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느끼는 이 괴로움도 당신의 내면에서 자비와 지혜를 피워낼 수 있는 소중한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이 괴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간다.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고요하게, 부드럽게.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법구경. 당신이 지금 느끼는 괴로움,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마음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잠시 탁해졌더라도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한 빛으로 감싸봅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괜찮다. 그렇게 속삭이며 잠에 들 준비를 합니다. 집착이 없으면 괴로움도 없다. 열반경. 우리가 힘든 이유는 무언가를 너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기대, 결과, 후회. 놓아주지 못하면 고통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놓아주는 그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놓아주어도 괜찮은 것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늘로 부드럽게 날려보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 자타카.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때로는 흔들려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존귀합니다. 자신을 책망하지 마세요. 실수도 괜찮고 눈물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먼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봅니다. 괜찮아. 너 참 잘하고 있어. 이 말을 들으며 마음이 조금씩 이완됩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 괴로움 뒤에는 평화가 온다. 법구경. 삶의 모든 순간은 변화합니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어둠이 깊어 보여도 곧 빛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회복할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고요하게 내쉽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잠에 듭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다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잘 마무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밤이 고요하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의 마음에 햇살이 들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숨, 따뜻한 빛, 그리고 조용한 사랑 속에서 편안히 잠드세요. 나무 아미타불.